화로 파티.
마시멜로 구워 먹기.
지글지글. 역시 바베큐지. 다 익었나? 뒤집어야겠네. 와, 맛있겠다.
작품 뽐내기! 부산 동궁초 이 학년 홍준영 친구가 크리스탈 팝잇과 멋진 합체 로봇을 보내줬어요. 자, 이번에는 신현초 삼 학년 유대선 친구가 멋진 합체 로봇을 보내줬네요. 모두 축하해요.
안녕하세요, 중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일단 화로를 볼까요? 짜잔! 자, 화로의 안의 색깔은 분홍색, 바깥의 색깔은 바로 붉은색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렇게 붉은색을 앞장에 두었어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아주세요. 반으로 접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가운데 선이 생겼죠? 이제 이 선을 이렇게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또 펼치기. 자, 이제 여기 아랫부분을 볼게요. 이 아랫부분이 가운데 선에 올 수 있도록, 가운데 여기죠. 반으로 접어볼게요. 한 번, 그리고 또 이렇게 접기 편한 상태로 돌려놓고 또 한 번 접어주기. 두 번, 또 돌리고 세 번, 마지막으로 돌려놓고 한 번 더. 자, 이렇게 방석 같은 모양이 되었죠. 이제 뒤로 뒤집기. 뒤로 뒤집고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은 다음에 반으로 접을 거예요. 아랫부분을 들어서 위로 올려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가운데 선이 하나가 있죠? 이 선을 따라서 오른쪽 꼭지점이 바로 왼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반으로 접어주기. 꾹꾹 여러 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 이 종이를 이렇게 들어볼게요. 여기 사이사이 보면은 공간이 보일 거예요. 하나, 그리고 하나 더. 자, 그 중에서 오른쪽에 있는 곳에 손가락을 넣어주고 쏙쏙 넣은 후에 여기 부분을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번 옆에 부분을 꾹꾹 눌러주기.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뒤로 뒤집을 거예요. 뒤로 뒤집고 또 한번 살짝 종이를 들어놓고 여기 공간이 보이죠? 이 공간에 손가락을 쑥쑥 넣어서 아랫부분이 튀어나오게 돼요. 이 튀어나오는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쏙 하고 눌러주면서 이렇게 닫아주세요. 아까 앞에 했던 거랑 똑같죠? 그러면 이런 다이아몬드 모양이 완성이 될 거예요. 위에서도 보면은 이런 모양이 돼요. 자, 아랫부분은 이렇게 닫혀있죠? 자, 이제는 여기 사이사이를 한번 볼게요. 이 사이사이에 손가락이 하나씩 들어갈 수가 있어요. 먼저 오른손가락을 왼쪽 공간에 넣어놓고 아래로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한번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손으로 들어서 여기도 공간이 생기게 해주고요. 그 다음 그대로 아래로 꾹 하고 눌러줄 거예요. 누르기. 우와, 아래 네모가 생겼네요. 자, 이제 뒤로 뒤집고 지금이랑 또 똑같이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지금 오른쪽 손가락을 왼쪽 공간에 넣어주고 살짝 아래로 내린 다음에 그 다음 왼쪽 손을 오른쪽 이 공간에 넣어주면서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을 아래로 눌러주게 되면은 짜잔! 아까 전에 앞에서 봤던 또 네모가 생기게 되죠? 이제 조금 어려워져요. 바로 여기 앞에 있는 한 장, 여러 장으로 되어 있을 텐데 그 중에 한 장만 이 끝부분이 여기 가운데 표시선에 닿을 수 있도록 뒤집으면서 접을 거예요. 뒤집으면서 접을 때는 선을 꼭 맞춰줘야 돼요. 이쪽 면이 여기에 딱 닿을 수 있도록 선을 맞춰주기.
그리고 여기 가운데 부분에 보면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어 있죠. 보일까요? 여기 부분을 손으로 먼저 한번 눌러주세요. 왼쪽, 오른쪽 모두 다 눌러줄 건데 여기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디를 눌러줘야 되냐면 바로 여기 표시선이 있잖아요. 지금 요 두 지점이 만나는 요 부분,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꾹꾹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왼쪽 부분, 오른쪽 부분이죠? 오른쪽 부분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만약에 이 부분을 안 누르고 다른 부분을 계속해서 넓히려고 한다면 여기 공간이 더 커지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가운데, 이 가운데 부분을 손으로 꾹꾹 눌러주기. 그리고 옆에가, 위에가 부풀어 오르면 그때 손가락으로 꾹 하고 눌러주세요. 자, 우리 눌러줄 때는 여기 표시선이 꼭 뒤에 있는 선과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눌러줘야 더 예쁜 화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왼쪽 볼게요. 왼쪽은 약간 이런 식으로 구겨져 있죠. 아닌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구겨져 있다면 그때는 잘 봐주세요. 아래다 종이를 내려놓고
살짝만 얘를 내렸다가 이 표시선이 전부 다 닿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반으로 접으면서 왼쪽 부분을 꾹꾹꾹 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닫아주게 되면은 이렇게 세모난 모양으로 잘 돌아오게 되죠. 자, 그리고 뒤로 뒤집기. 뒤로 뒤집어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또 한 장만 들어서 위에 있는 면에 반으로 먼저 접어줄 거예요. 반으로 먼저 딱 맞춰서 접어주기. 얘도 똑같이 가운데 부분 먼저 손으로 눌러주고요. 그리고 왼쪽에 손가락 꾹꾹꾹 눌러주기. 또 오른쪽에도 손가락으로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 부풀어 오르는 부분이 있다면 그때 손가락으로 한 번 더 꾹꾹 눌러주고요. 왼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부푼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 자, 이제 오른쪽부터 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한 장을 넘겨주고요. 왼쪽으로. 그리고 뒤로 뒤집고 또 오른쪽에 여러 장이 있는데 그 중에서 딱 한 장만 왼쪽으로 넘겨줘야 돼요. 딱 한 장만 넘겨주기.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생긴 모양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부분도 또 한 장이 있죠? 이 한 장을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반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다시 펼치고 접었다가 펼치고 여기 오른쪽 부분에 보면은 가운데가 또 한 장이 들려요. 이 부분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접어줄 거예요. 위에 부분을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부분도 똑같아요. 위에 부분도 한 장만 들어서 반으로 접어주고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여기 가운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또 들어서 대각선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이번에는 뒤로 뒤집을게요. 또 똑같은 걸 똑같이 해볼 거예요. 아래에 있는 한 장만 들어서 반으로 접어주고요. 그리고 다시 펼치고 가운데 부분을 들어서 대각선으로 접어주기. 그리고 위에 부분도 또 똑같이 한 장만 들어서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펼치고 위에 부분을 살짝 들어서 그리고 또 대각선으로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그대로 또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제 아래랑 윗부분 그대로 아까 접어줬던 표시선을 따라서 다시 접고요. 뒤로 뒤집고 또 여기 표시선을 따라서 아래와 윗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모양을 바꿔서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 선, 이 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 접을 거예요. 우선 한 장만 들고 그대로 위로 올려 접어주기. 자, 그 다음 또 뒤로 뒤집고 또 아래에 있는 한 장만 들어서 여기 선이 있죠? 이 선을 따라서 그대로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들어주세요. 양쪽 옆에 보면은 날개처럼 모양이 생겼어요. 이 부분을 너무 땅 하고 당기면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살살살 잡아당기면서 여기 아래 부분이 튀어나와 있거든요. 지금 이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는데 막 누르면 안 돼요. 위에는 벌려주면서 벌려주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조금씩 눌러주세요.
눌러주기. 근데 꼭 위에 있는 부분을 벌려주면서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벌려주면서. 자, 그러면 짜잔! 이렇게 예쁜 화로가 완성이 되었네요. 우와! 자, 우리도 이제 이 화로를 가지고 바베큐 파티하러 가요. 안녕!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